Small talk with your narcissistic neighbor.
2025 파라 아이스하키 K-리그 준결승 두 번째 경기입니다. 경기 아이스 워리어스와 전남 RS의 맞대결, 계속해서 김로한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경기 아이스 워리어스 사성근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김시현, 손홍빈, 이용민, 김성훈, 이주승, 김인겸, 최배석, 박준서, 김상락, 박종일, 김소연, 김민창 선수고요. 사성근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전남 RS 김대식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자, 김대식 감독, 신경문 선수, 그리고 김봉주, 박세옥, 이준용, 최용궁, 이현신, 홍현, 손석환, 황순욱, 주예서 선수가 출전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face-off와 함께 양팀의 첫 번째 피리어드 출발하겠습니다. 붉은색 유니폼에 자, 경기 아이스 워리어스가 왼쪽, 오른쪽이 흰색 유니폼에 전남 RS입니다.
아무래도 초반 몸놀림 같은 경우는 경기가 우수하게 좀 끌고 갈 수 있지 않나 싶고요.
그렇죠.
네, 하지만 뭐, 네, 우리 50번에 이준영 선수 몸놀림 폰이 말씀드린 순간
자, 지금은 여기서 오늘 경기의 첫 번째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전남 RS의 지금 이준용 선수가 말씀을 드리자마자 득점을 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네, 이준영 선수가 빠르게 치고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과연 전 경기 체력 소모가 있었나 싶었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한 찰나에 이렇게 또 골로 연결되었습니다.
네. 지금은 사실 수비들이 빠르게 복귀를 하지 못하면서 이준용 선수에게 기회가 났고요. 이준용 선수가 기선제압을 하는 첫 번째 득점을 완성을 시켰습니다.
지금 그 전남의 수비가 일단 견고하고요.
네.
아직까지 이 공격의 어떤 그 패싱 루트를 잘 완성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인터셉트 이후에 슛을 연결을 해봤던 지금 이주승 선수였습니다. 자, 결국 경기는 이런 장면들을 좀 여러 차례 만들어내야만 좋은 찬스를 성공시킬 수 있는데 오히려 네, 공격 숫자가 많아요, 전남.
방금 박준서 선수의 실책으로 네, 지금 전남이 몰고 가고 있습니다. 가볍게
자, 그러나 지금 골리의 좋은 수비였어요. 한 번 더 처리가 됩니다. body check를 통해서 퍽의 소유권을 좀 가져왔었는데 전남에게 다시 한번 연결이 됐고요. 경기 입장에서는 이 게임의 흐름이 조금씩 다시 전남 쪽으로 좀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오히려 연결되면서 두 번째 득점. 이준용의 멀티 득점, 스코어 2대0 전남 RS가 리드를 챙깁니다.
또 이 본인들 수비가 잘 통하고 있다는 것을 지금 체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자, 볼이 튀어나왔어요. 그리고 왼쪽 전달. 자, 그러나 슛 각도가 만들어지진 않았고요. 결국에는 박세옥 선수가 또 한 번 처리할 수 있게 됐어요.
박세혁 선수 집중력 정말 좋습니다. 지금 켰으면 하는데 역시
그렇습니다. 자, 전남의 수비가 탄탄하네요.
네.
자, 이렇게 양 팀의 첫 번째 피리어드가 마무리됐습니다.
또
자, 이주승.
선수들이
자, 오른쪽 이용민. 자, 슛을 시도를 해봤는데 지금 거의 처음으로 유효 슈팅 장면이 나왔었거든요.
아깝습니다.
그러나 김대식 골리가 잘 처리를 해줬어요.
점차 공격의 패턴들을 바꿔가는 쪽으로 나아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일단은 드리블 잘 들어갔던 김인겸이었는데 오른쪽에서 처리가 됩니다.
좋은 패스.
이용민 선수 슛. 그러나 경기 입장에서는 지금 좋은 부분은 어찌됐든 간에 슛까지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다는 장면이거든요.
네. 최배석 선수가 위치 선정도 좋았고 지금도 이제 볼을 컨트롤하는 가운데
자, 하지만 이준용 선수의 오늘 움직임이 굉장히 자, 이용민에게 전달이 됐어요.
그 사이에
반대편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이주승의 득점. 자, 결국 이 한 점이 중요했던 경기 아이스 워리어스인데 이주승과 이용민의 합작품, 그리고 전남의 실수를 잘 끊어내면서 결국에는 첫 득점을 완성을 시켰습니다.
이주승 선수 지속적으로 이제 공격하려는 의지 또 그 패턴들이 결국에 골로 이어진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이준용 선수가 처리를 하지 못했고 이용민 선수가 욕심내지 않고 중앙으로 잘라 들어오던 이주승 선수를 잘 바라보면서 결국에는 만회하는 득점, 추격골을 성공을 시켰습니다. 오늘 살짝 흘렸는데요, 퍽을. 자, 끝까지 쫓아갔던 이주승.
흘렀습니다.
자, 좋은 공간이에요. 아, 그러나 최배석 하지만 뒤쪽에 선수가 있습니다.
뒤에서
결국 동점을 만들어내는 경기 아이스 워리어스 김민창의 동점골이 터집니다.
경기도가 1피리어드를 준비했던 이유는 이런 전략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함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도 이 슛까지 이어지는 횟수가 많아지니까 결국에는 득점으로 연결되는 장면들이 지금 두 차례 정도 생겼던 상황이었거든요.
지속적인 공격은 결국에 이제 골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제 다시 경기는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자, 첫 번째 피리어드에서는 전남의 수비에 좀 막혔었던 경기 2대 0으로 좀 밀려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곧바로 두 번째 피리어드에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인터셉트 성공을 했고요. 자, 왼쪽에도 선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직접 드리블을 합니다. 다시 왼쪽 연결. 자, 공간이 있을까요? 하지만 막아내고 있습니다.
보실 때도 지금 경기가 서서히 경기장 전체를 활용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서 자, 퍽이 빠져나왔는데 자, 결국에는 수비가 걷어내는 데 성공을 했고요.
자, 지금 두 명 나오면 이제 왼쪽 이렇게 비죠. 그리고 이주승에게 전달. 자, 수비 숫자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주승 직접 슛타임이 나지 않았는데 뒤쪽에서 리바운드! 김민창이 또 한 골을 성공시킵니다.
이주승 선수 아주 부드럽게 드리블해서 결국에 김민창 선수에게까지 잘 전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결국에는 두 번째 피리어드에서는 경기가 역전에 성공을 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특히나 지금 이 득점의 시간대들이 굉장히 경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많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이준우 선수가 돌아서 패스가 굉장히 좋았고요. 이 내주는 패스를 김민창 선수가 깔끔하게 마무리 지으면서 본인의 이번 경기 두 번째 득점, 3대2 경기를 뒤집는 데 성공을 합니다.
이제 쫓기는 입장에서 쫓아가는 입장이 된 전남.
네. 자, 쉽지만은 않은 상황인데요. 자, 이렇게 두 번째 피리어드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패스.
자, 지금은 공격 숫자 많습니다. 자, 본인이 직접 해결하나요?
직접
그러나 너무 정면이었어요. 자, 이번에는 신경문 선수가 한번 공격의 마무리를 지어봤는데 지금은 아이싱 상황은 아니고요. 자, 김민창이 살려낸 볼.
뒤에서
김성훈의 슛!
좋은 슈팅.
좋은 선방이었어요. 잘 막아냈습니다. 상황인 거거든요.
그만큼 전남 선수들이 끝까지 끝까지 골을 내주지 않고 있지만 마지막 하나 쥐어짜는 그런 포인트, 이게 좀 아쉬운 상황입니다.
자, 이 슛도 처리가 됐어요.
좋은
잘 막아내는 김대식 골리였습니다.
네, 다다라서
네. 자, 박세호까지 전달이 됐어요. 박세욱의 슛! 그러나 몸으로 막아냈던 이주승. 다시 리바운드. 다시 한번 리바운드. 그러나 이건 역시 김시현 골리가 정확한 선방 능력을 보여줍니다.
경기를 끌고 가는 것 같고, 이럴 때 이제 전남 입장에서는 그 만회 골을 넣어서
네. 자, 지금 걸렸어요.
저력을 보여줘야 되는, 역시 또 그 혼전 경합 속에서 빠져나오는데 조금 애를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선방이에요. 네. 자, 오른쪽 공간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빨려 들어가네요. 김민창 선수의 해트트릭이고요. 아, 이 득점은 경기 입장에서 좀 쐐기 점수로 느껴지는 그런 득점이 아닐까 싶네요.
전남의 이 쫓아가려는 의지를 단숨에 꺾어버렸습니다.
네. 자, 김민창 선수에게 단독 찬스가 났고요. 자, 그 전에 이 패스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최배석 선수의 패스였는데 이 김민창 선수의 움직임도 좋았고 이 김민창 선수가 혼자 있는 것을 봤던 최배석 선수의 시야도 또 칭찬을 할 수 있는 장면이었고요.
네.
번째 피리어드는 잘 버텨보겠다라는 의도였을 것 같은데 자, 그게 생각보다 잘 먹혀 들어가지 않았고 경기 선수들이 또 두 번째 피리어드부터는 좋은 공격력을 또 보여주었죠.
네, 일단 경기 선수들 같은 경우는 첫 번째 피리어드 때에 두 개의 실점에 굴하지 않고 계속 빌드업하려는 분위기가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것이 이제 점차 경기장을 장악하는, 링크장을 장악하는 것으로 번졌고 또 그 번진 불씨가 결국에는 공격을 할 수 있는 화력으로 네, 이어졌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4대2 최종 스코어 4대2. 네, 세 번째 피리어드에서도 한 점을 더 추가하면서 경기 이 아이스 워리어스가 역전승으로 결승전 전북 아리울의 상대로 진출을 하겠습니다.